이카! 안녕하세요, 타이거익입니다. 벌써 여섯 번째 우쥬라이크 디스팀이 되겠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우쥬라이크 THIS TEAM 주인공은요, 인조인간 응인정입니다. 뭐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해석하시면 되겠는데요. 일단 요번에 새로 나온 셀을 중심으로 인조인간 덱을 다시 편성을 해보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셀이 가장 중심 캐릭터가 되겠고요. 그리고 그걸 뒷받쳐줄 타격 타입의 인조인간 이십일 호 악이 있고요. 그 다음에 타격 사격이 있으니까 다음에 인조인간 슈퍼 십칠 호는 방어 타입으로 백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기를 보실까요? 자, 지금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슬라이드에 굉장히 일목요연하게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일단은 뒤에 나오는 인조인간 십칠 호, 십팔 호, 십구 호는 백업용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어, 이게 단점이자 장점이 될 수 있는데요. 익스트림 계열은 익스트림 전용 아이템이 워낙 좋아가지고 제가 익스트림을 쓰는 이유가 되겠고요. 어, 단점으로 얘기하자면은 어차피 얘네를 안 쓸 거를 상대방이 알기 때문에 제가 쓸 세 명의 캐릭터에 대응해서 캐릭터를 내보낼 수 있다는 게 이제 단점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완전체 셀을 먼저 보시면은, 자, 가장 중요한 거죠. 퍼펙트 셀로 부활합니다. 부활 금지를 때려도 퍼펙트 셀로 무조건 부활합니다. 그리고 퍼펙트 셀이 된 후에는 피해가 육십 퍼센트 증가하고 아츠 타격이든 사격이든 아츠 소요 기력이 십 감소, 게다가 사격 피해가 대폭 증가해서 어, 파란색이든 뭐든지 간에 엄청나게 강력한 데미지를 주고요. 그 다음에 특수 아츠 카드가 데스빔으로 바뀌면서 상대방이 공격할 시에 바로 무마시키고 행동마저 불가하게 만드는 그러한 어마어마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보신 인조인간 이십일 호와 슈퍼 십칠 호가 있는데요. 이십일 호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린 마이너가 되고, 마이너 되면은 지속적으로 체력이 회복되면서 타격 피해가 대폭 증가됩니다. 또한 특수 아츠카드로 상대방의 공격을 똑같이 셀처럼 무마시킬 수 있고, 이게 성공하게 되면은 변신 후에는 십오 퍼센트의 체력 회복이 되고 상대방의 기력이 오십 감소합니다. 슈퍼 십칠 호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여기서 중요하다고 느끼는 캐릭터인데요.
일단 여러분들 슈퍼 십칠 호의 특성 그대로 기탄 계열은 모두 흡수 가능합니다. 그래서 필살기든 사격 아츠든 간에 모두 다 흡수하고요. 흡수했을 경우 체력이 오십, 아, 체력이 증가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기력이 감소됩니다. 또한 커버 체인지 때도 사격 아츠뿐만이 아니라 필살기 나올 때에도 이게 돌격형이 아니라면은 흡수를 해서 상대방을 아주 패닉에 빠지게 만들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장단점이 될 수 있는 필살기 있는데요. 바로 플래시 bomber. 앞으로 직선으로 뻗는 형이 아니라 사방으로 쏘는 형인데요. 이게 vanishing 할 때는 소용이 없죠. 그래서 요거를 잘 이용하시면은 vanishing을 바로 무마시키면서 궁극기 전격지옥 구슬로 상대방 이십 초 동안, 이십 초 카운트 동안 백 퍼센트 마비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살펴봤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니 뭐니 해도 PVP를 직접 해봐야겠죠. 그래서 PVP 네 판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좋은지 직접 한번 느껴보시죠. 자, 이제 한번 대전을 시작해 볼까요? 과연 승률은 얼마나 나올 것인가? 어, 인조인간들. 예전에 정말 인조인간들 잘 쓰였다가 어느 순간 인조인간들이 잘 안 쓰였죠. 셀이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재생에 더 많이 쓰이고 있는데, 일단 상대방을 보아하니 사이어인 덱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저는 그렇지만 인조인간 덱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왜냐면은 여기서 슈퍼 십칠 호가 굉장히 저한테는 중요하거든요. 이걸 잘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셀을 선두로 해서 놨습니다. 셀은 다시 부활이 가능해서 놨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괜히 또 영상을 찍으니까 긴장되네요. 가자, 가자, 가자. 처음부터. 그렇지. 처음부터. 아, 일단 맞았습니다. 선빵을 뺏겼거든요. 선빵 뺏기는 거 안 좋아요. 오케이. 아, 렉이 좀 있어요? 아, 이거 봐봐. 렉이 있어서 원하는 대로 플레이가 잘 안 됩니다. 마인 베지터. 아, 타이밍 잡기 쉽지 않습니다. 자, 못 피하죠? 이거? 이거예요. 자, 일단 변신했는데. 어, 마인 베지터가 되면은 체력도 채우네요. 그래, 서로 체력을 채운다 이거죠.
보겠습니다. 나도 체력이 조금씩 조금씩 차거든요. 이십일 호도. 아, 렉이 너무 심해. 자, 이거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먹밖에 없어서 주먹만 낼 수밖에 없고요. 아, 다행히 성공이에요. 일단 마인 베지터부터 먼저 보내겠습니다. 마인 베지터가 빨리 죽었죠? 원래 스토리에서도.
思いのほか楽しめそう。
팔 한번 돌려주고요. 체력도 채울 겸.
少しは楽しませてく れ。
어, 체력이 아니라 기력 회복 속도 증가. 제가 잠깐 실수했어요. 오케이. 아, 이게 렉 때문에 참 문제가 심한데요. 자, 속성이 제가 우위에 섰네요. 설마 바로 죽일 수 있을까요?
少しは抵抗してみろ。
아, 아쉽게 조금, 조금 못 죽였습니다.
かかってこい。しぶといやつだ。
이것 또한 못 피하죠? 아, 조금 늦었어요. 못 피하는 거보다는 먼저 공격을 해버렸네요. 하지만 되게 유리해졌습니다, 지금. 자, 먼저 맞아주고요. 어쩔 수 없죠. 막으면 좋고 못 막으면 어쩔 수 없고. 음, 어쩔 수 없네요. 하지만 아직 저에게는 목숨이 거의 세 개라고 봐도 무방할 셀과 인조인간 이십일 호가 있죠.
食事の時間。
아, 편해, 편해, 편해. 좋아. 일단은 특수하치 카드 만들고요.
私に食べられたいの？
요거를 이렇게 과자로, 아, 실패. 자, 죽을 것 같을 때 바꿀 거예요. 바꾸면 돼요. 이렇게 한 번 더 살아나고 더 강력해지는 퍼펙트 셀로 바뀔 수 있으니까요. 게다가 죽지도 않았네? 아, 이거 컨트롤 실수. 지금 렉이 걸려가지고 컨트롤이 먹히고 안 먹히고 막 이런 게 있어요 지금. 가자. 바리아 또 쓰기 전에 맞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요. 타격이 엄청 강해지죠. 기 모았다가 상대방이 오면은 이렇게 못 움직이게 하고요. 근데 베지터 바리아 또 써서 블락이네요. 까비 까비 까비. 아, 렉 너무 심해 상대방. 이거 지면은 너무 아깝겠는데 렉 때문에. 자, 타이밍 대결 갑니다. 아, 이거 렉 왜 이래? <laughs> 진짜 엄청나게 끊겨고 있어요 지금 게임이.
죽을 수 없거든요. 이제 못 피하겠죠?
それそれ。
자, 이겼습니다. 첫 번째 판. 좀 렉이 많고 끊기긴 했지만 다행히 승리로 가져왔어요.
こんなのじゃ全然満足できないの。
자, 아, 렉 많으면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받죠? 제가 그래가지고 PVP를 잘 안 하는 게, 여러분들이랑 친선전 할 때는 렉이 그래도 없는 편인데 PVP 하면은 렉이 좀 많아가지고. 자, 일단 일 승 거뒀고요. 다음 거 갑니다. 자, 두 번째 상대팀은 어떤 팀이 나올까요? 자, 요즘 베지터가 인기가 많네. 베지터 가족이 나왔고요. 똑같이 가봅니다. 좀 렉 좀 없게 한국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우, 요 영상을 만드는 게 연구를 하고 또 여러가지 짤도 만들어내야 되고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君が私のウォーミング少しは楽しませてくれる。
자, 팔 돌리고요.
かかって
아, 이렇게 오늘 선빵을 잘 맞죠? 큰일 났는데? 큰일 났는데? 아직은 바꾸지 말고. 자, 가까이 가가지고 필살기 쓸 거예요. 쟤는 피하겠죠? 그렇지. 아, 이거 봐봐. 이거, 이, 이게, 이게 지금 제 컨트롤 이게 아니었거든요?
少しは楽しませてくれる。
참 미치겠네.
思いのほか楽し いそう。
돌려, 돌려, 돌려. 한 번 더 돌려, 한 번 더 돌려.
少しは楽しませてくれる。
아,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지금 말리고 있어요. 여러모로. 아, 벌써 셀이 이거 완전체가 돼버리면 안 되는데. 다행이죠? 아주 좋아요. 아, 블락되네, 이거. 아, 서로 똑같이 망했어요. 기도 제대로 안 모이죠. 자, 그러면은 쟤를 죽여보겠습니다. 하여튼 엄청 세! 공격력이 너무 세!
貴様の技などすべて見切っている。
피해라. 그렇지. 다행이다. 자, 별로 안 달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난 방어 타입이야.
この俺から逃げられると思うな。
자, 바꿔서 목숨 살리고요.
일단은 셀로 바꿔주면 이제 트랭크스는 죽은 목숨이죠. 기가 제대로 안 모여요 지금.
恐怖するがいい。
어? 항복! 자, 항복까지 거뒀습니다.
倒されることを 光栄に思う。
자, 그래서 현재 이 승 갑니다. 안 될 걸 알았던 거죠. 얼마나 이 인조인간 응인정이 얼마나 끈질긴 팀인데. 자, 이렇게 이 승 갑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두 판 남았죠? 세 번째 대결 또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인 베지터가 나올까요? 다 마인 베지터밖에 안 나오네요. 난 안 나왔는데. 어, 마인 베지터가 없는 오랜만에 미래팀이 나왔네요. 자, 미래. 저는 뭐 똑같죠? 이게 어쩌다 보니 셀이 <laughs> 칠성이 됐는데요. 칠성이 되고 나서 퍼펙트 셀로 변신하면은 그 수치가 백삼십구만이 나오더라고요. 백삼십구만이면은 거의 별 열네 개 달았을 때 수치거든요, 다른 애들. 그래서 퍼펙트 셀 굉장히 강합니다. 한 개 stat 보니까 백오십육만 정도 되더라고요.
少しは楽 しませて。
일단 초반에 제가 유리하게 가져가고요. 어? 오케이. 다행입니다. 아, 바꾸네요. 내가 그냥 기력을 쓸 걸 그랬어요. 기탄을. 자, 끌어들이고요. 못 피하죠, 어차피 상대방.
食事のそれそれ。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바로 공격해. 피하지 말고. 아, 아쉽다. 자, 하지만 이십일 호 어디까지 버티나 볼까요? 이십일 호는 어차피 체력이 변신만 하면은 조금씩 회복을 해가지고요. 요 정도는 괜찮습니다. 한 번만 걸리면은 바로 라이징까지 가죠.
そこね。
어? 자, 아, 이거는 실수네요. 이거 여기서 바꾸지 말았어야 되는데. 왜냐면은 저기서 불배로 바꿀 것 같았어요. 어, 다행이다. 주먹이 없는 상태였네? 어, 나이스! 바꾸나요? 아, 참나. 일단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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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 <laughs> 이거죠. 이 맛으로 하는 거예요. 십칠 호. 상대방 기력도 뺐고, 멘붕도 만들고. 저, 궁극기 꼭 성공시켜야 되거든요. 궁극기 나와라! 그렇지. 자, 마비를 만들어 볼까요? 이 이후에 라이징 쓰면 되니까요. 이십 카운트 동안 이제 마비의 효과가 들어갑니다.
もう食べて。
마비 안 오나요? 오케이, 왔다. 뇌 마비가 올 수가 있어요. 지금 타이밍 뺏었어요. 이것만 성공하면 거의 이긴 거죠. 좋아, 좋아, 좋아. 아직 부활도 안 했는데 삼 연승 가기 직전입니다.
やるじゃないか。
한번 팔 돌려주세요.
少しは楽しませてくれよ。
그렇지. 마비 때 공격을 할 카드가 없어요. 마비, 그렇지. 공격할 카드가 없어. 아치카드 빨리 나와라. 역시 이래서 마비가 좋아요. 카드가 없네. 카드가 없어. 어, 이제 잼잼이 대결 가는 건가요? 오케이. 먼저 어깨빵.
まだよ。
자, 타격이 더 세졌죠, 이제?
そこね。
그냥 공격해, 공격해, 바로바로 공격해. 자, 한번 상대방 기력 빼주고요.
どんな味がす るの
난 체력 채우고 피하고. 자, 공격해, 공격해, 제발. 잼잼이로 공격했어요. 자, 좋죠. 피할 수도 없고 어차피 피하지도 못하고. 아, 또다시 항복패. 아, 제가 항복승이죠, 이제. 삼 연승 갑니다. 오늘도 우쥬라이크 디스팀 여섯 번째 인조인간 ㅇㅇㅈ 사 연승 거둘 것인가. 한번 마지막 대결 가봅니다. 아, 여러분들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아, 제가 항상 이거 만드는데 오래 걸리고 조회수가 낮아가지고 참 고민인 컨텐츠인데 그래도 이왕 시작한 거 열심히 해야 되는데요. 하, 자, 보겠습니다. 지금 상대방은요, 오랜만에 쩌리 삼총사가 나왔네요. 상대방으로 나온 것도 처음인데 저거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은 저 교체 못하게 만드는 애들이 있거든요. 저도 이 컨텐츠로 쟤네 팀을 다뤄봤던 만큼 조심해서 해보겠습니다. 일단 야무치부터 죽이지 말고 다른 애들부터 죽였으면 좋겠는데요. 상대방도 야무치부터 나오겠죠? 어?
気 が変わら んうちに。
크릴링부터 나오네? 자, 바로 공격가. 나도 태양권 쓸 수 있어. 자, 타격이 많은 야무치인데요. 그렇지. 역시 맞췄어요.
もっと打ってこい。
아, 요거 타이밍 싸움에서 졌습니다. 공격해, 제발. 그렇지! 알아서 공격해줬고요.
끝까지 기다리네요. 어, 상대방이 인내심이 좋은데요? 상당히 인내심이 있는 상대방입니다. 일단은 죽으면 안 되니까요. 여기까지만 때리고 맞고 팔 한번 돌려주고요.
少しは楽しませてくれよ。
어. 오, 먼저 때렸다. 다행이에요. 라이징을 썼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라이징은 조금 아껴둡시다.
少しは抵抗してみろ。思いのほか楽しめそうだ。
팔 한번 다시 돌리고요.
少しは楽しませてくれよ。
기탄 전에 라이징으로 가나요? 좋아 좋아 좋아. 자, 이거 성공하면은 대박인데요. 아, 마지막에 라이징 막히네. 안 좋아. 상대방도 라이징 쓸 수 있어요 지금. 그래, 일단 맞아주고요. 부활 완전체 셀이죠. 오케이, 바로 끝내. 더 좋아 더 좋아. 천진반이 제일 체력도 안 다는데. 좋아요. 아, 바로 공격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절됐을 때. 자, 이거 막아야 된다. 제발 막아야 된다. 야, 셀 죽으면은 안 되는데. 부활했는데 또 죽을 순 없. 아, 그렇지. 어, 죄송합니다. 너무 흥분해서 소리를 질렀어요. 뭐야, 또 항복승이네?
私に倒されるこ とを光栄に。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우쥬라이크 디스팀 여섯 번째 인조인간 응인정 PVP 네 판을 했는데요. 네 판 중에 세 판을 항복승으로 이끌면서 승률 백 퍼센트로 마쳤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 팀을 가지고 주말대전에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일곱 번째 팀이 나올 수 있을까요? 기다려보고 그때 또 여러분들께 좋은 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익빵!